대파는 심을 제거하여 곱게 다져줍니다. 마늘은 꼭지를 제거하고 밑면을 잘라 편편하게 한 다음 곱게 다져줍니다. 도라지는 돌려뜯기 하여 껍질을 제거합니다. 도라지는 영 점 삼, 영 점 삼, 육 센티미터 일정한 굵기와 길이로 채 썰어 줍니다. 도라지 채는 소금을 넣어 조물조물 주물러 쓴맛을 제거한 후 물에 헹궈 줍니다. 양념, 설탕, 깨소금, 파, 마늘, 고춧가루, 고추장, 식초를 넣어 만들어줍니다. 잘 섞은 후 도라지를 넣어줍니다. 젓가락으로 살살 비벼 접시에 담아줍니다.